하늘에 구름이 떠 있습니다. 하늘에 새들이 날아갑니다. 구름을 바라보시면서 평안하게 날아가는 새들을 바라보시면서 무엇을 떠올리십니까? 저 아름다운 구름처럼 날아다니는 새처럼 항상 우리를 보살펴 주시고 우리들을 아름답게 하시는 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나를 구름처럼 날아다니는 새처럼 아름답게 풍요롭게 돌보시는 하나님을 떠올리시면서 항상 힘 얻어서 살아가는 저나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은 야고보서 4장 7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우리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악한 영 때문에, 마귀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온전히 달려가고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살기를 원하는데 마귀가 다가와서 나를 힘들게 합니다. 마귀가 나를 괴롭힙니다. 악한 영이 나의 심사를 괴롭힙니다. 이 악령 때문에, 이 악한 이 마귀 때문에 내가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힘듭니다. 정말 고달픕니다. 그러시는 분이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 소망을 얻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뭐라고요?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먼저 내가 마귀와 싸우면서 이기기를 원한다면 먼저 하나님 앞에 엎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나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나를 맡기시기 바랍니다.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복종할지어다. 그냥 입으로만 고개만 끄덕끄덕거리고 내가 하나님을 섬깁니다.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입으로만 그런 것이 아니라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진실로 진실로 마음을 토하는 심정으로 하나님께 엎드리라는 것입니다. 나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엎드리면, 하나님께 복종하면 그 순간 나는 하나님께 달라붙는 인생, 하나님이 승리한다면 나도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복종하시고 하나님께 나를 드리고 그 다음에 뭘 하라고요? 마귀를 대적하라. 마귀를 내가 소리쳐 외치면서 물러가라. 물리쳐라. 예수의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하시고 대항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마귀가 도망치리라. 달아나리라. 라고 성경은 약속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악한 영이 날 괴롭힙니다. 악한 영이 날 힘들게 합니다. 마귀가 나의 발목을 잡는 것 같습니다. 악한 영에 휩싸여서 심사가 뒤틀리고 너무나 힘들고 어렵다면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께 복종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날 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꽉 붙잡고 평생 동안 내가 하나님을 믿고 살겠습니다. 내 마음을, 나의 온몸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진실로 하나님께 복종하시고 하나님께 엎드리시고 하나님께 나를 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하시기 바랍니다. 마귀를 대항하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를 괴롭히는 악한 영아 떠날지어다. 이 마귀야 물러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마귀를 대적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너희를 피하리라. 달아나리라. 도망치리라. 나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그 악한 영이 도망친다는 것입니다. 달아난다는 것입니다. 피해버린다는 것입니다. 왜? 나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은 비굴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은 나의 자유가 빼앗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은, 하나님께 나를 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힘이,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스며드는 하나의 징표라는 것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그리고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도망치리라. 달아나리라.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하나님께 순복하시고 하나님께 복종하시고 하나님께 나를 맡기시고 담대하게 예수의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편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마귀가 나로부터 떠났으면 나를 다스리는 또 하나의 무엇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내가 나를 다스립니까? 마귀를 떠나는 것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젠 그 마음에, 내 마음에 나를 다스릴 뿐 하나님을 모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하나님께 다가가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고 죄된 모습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께 적극적으로 달려가면 하나님은 우리를 외면하시는 것이 아니라 뭐 어떻다고요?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다가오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고 친히 달려와서 안아주시는 분, 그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하나님께 다가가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너희에게 달려서 너희에게 달려오시리라. 이 세상은 악한 영들과의 싸움입니다. 악한 영이 우리를 다스리려고 하고 악한 마귀가 나를 괴롭힙니다. 악한 영, 마귀는 우리가 물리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귀를 물리치기 위해서는 뭐라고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복종할지어다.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하면 마귀는 도망칩니다. 마귀는 떠나버립니다. 그리고 이 마음에 누구를 모셔야 된다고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임재하셔서 하나님께서 내 인생, 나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나의 인생의 운전대를 잡아주신다면 우리는 그것이야말로 승리하는 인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께 나의 인생길에 운전대를 맡기고 힘있게 능력있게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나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